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쟁 실수 탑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 위는 나폴레옹의 러시아 침공입니다. 천팔백십이 년 나폴레옹은 러시아를 침공했지만 혹독한 겨울과 보급 부족으로 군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잃었습니다. 구 위는 영국의 갤리폴리 전투입니다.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영국군이 터키를 쉽게 점령할 것이라 예상했지만 오히려 수십만 명의 병력이 희생되었습니다. 팔 위는 일본의 미드웨이 해전 패배입니다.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일본군이 미드웨이 해전에서 미국의 함정을 함락시키려다 오히려 항공모함 네 척을 잃고 전세가 뒤집혔습니다. 칠 위는 소련의 핀란드 침공 겨울전쟁입니다. 소련은 작은 나라 핀란드를 쉽게 정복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핀란드군의 게릴라 전술에 의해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. 육 위는 미국의 베트남전 개입입니다. 베트남을 공산주의로부터 막기 위해 참전했지만 예상보다 길어진 전쟁과 반전 여론으로 미국은 철수해야만 했습니다. 오 위는 독일의 이 차 세계대전 개전입니다. 히틀러가 유럽을 지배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전쟁을 일으켰지만 결국 독일은 패망하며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. 사 위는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입니다. 천구백칠십구 년 소련은 빠르게 점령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십 년간 끌려다니다 결국 철수하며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. 삼 위는 프랑스 마지노선 전략 실패입니다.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프랑스 방어선인 마지노선을 우회해 침공하면서 프랑스는 손쉽게 점령당했습니다. 이 위는 진주만 공습 후 일본의 전략 실패입니다. 일본은 미국을 기습 공격하며 우위를 점하려 했지만 오히려 미국의 참전을 유도해 전쟁에서 결정적인 패배를 맞이했습니다. 일 위는 독일의 러시아 침공 바르바로사 작전입니다. 히틀러는 소련을 쉽게 무너뜨릴 것이라 예상했지만 혹독한 겨울과 소련의 저항으로 인해 독일군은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. 전쟁은 단 하나의 실수로도 역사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순위를 만나보세요.